2022년 1월 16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마음과 뜻을 다하여 예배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우선 잠깐이라도 교회를 갈 수 있었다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최근 새로 나온 오미크론 변종 때문에 다시 사회가 잠기고 있습니다. 다시 학교와 교회, 가게들이 문을 열어 사람들이 주님이 계심을 느끼게 해주시옵소서. 또한 바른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목자로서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시연아 고마워요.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요, 출애굽기 20장 7절 말씀입니다. 앞에 화면 보면서 함께 읽을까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청소년 주일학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 겨울성경학교 1주차 했는데요. 지금 겨울성경학교에서 말씀의 배경이 어디죠? 네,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마침 지금 십계명과 배경이 같네요. 그러니까 겨울성경학교와 지금 드리는 이 주일 예배 성실하게 함께하면 여러분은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튼튼하게 무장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함께 배울 십계명은 제3계명입니다. 갑자기 하나님의 명령의 성격이 조금 달라져요. 제1계명이 예배의 대상을 알려준다면 제2계명은 예배의 방법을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제3계명은 예배의 태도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3계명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고 합니다. 이것은 원래 의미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헛되게 의미 없이 거짓으로 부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대부분은 하나님의 이름을 정말로 자주 잘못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영어권에서뿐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Oh my God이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그런데 이 표현이 직역한 그 뜻대로 오 나의 하나님이라고 쓰나요? 아니죠. 아, 이런 젠장, 이런 식의 용도로 쓴다는 겁니다. 또 있어요. 우리 부모님 세대에 많이 사용하는 표현인데 뭔가 골치 아픈 일이 생기면 주여 라고 하는 걸 들어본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 나의 하나님이시여 라는 마음으로 사용한다면 괜찮겠지만 불만과 조소가 담긴 표현으로 사용했다면 그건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사용한 겁니다. 여러분 세대에서는 어떤가요? 갓 뭐뭐, 무슨 느님 이렇게 재미를 담아서 표현하지 않나요? 예능 프로그램 자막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삶의 예배의 태도가 서서히 무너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나 예수님의 이름을 그렇게 함부로 사용하는 일은 정말로 제3계명에서 분명하게 금하고 있는 것임을 우리 모두가 이번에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아니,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도 저렇게도 쓰지 말라고 하면 차라리 나는 속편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아예 부르지 않을래요. 주님의 이름을 아예 쓰지 않을게요. 이게 가장 안전하겠네요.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이것도 제3계명을 어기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는 죄이기 때문이에요. 이거는요, 하나님의 이름을 어리석게 부르는 것만큼 나쁜 죄입니다. 마치 내가 예배를 잘못 드릴지 모르니까 아예 예배를 드리지 않겠다는 거랑 같은 거예요. 그렇지만 이런 방법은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제가 최근에 연극을 하나 봤는데요. 오징어 게임에 나온 오영수 할아버지와 집사부일체에 나온 이상윤 배우가 연기한 심리학자 프로이트와 기독교 문학가 C.S. 루이스의 논쟁을 담은 연극이었어요. 프로이트는 무신론자를, 루이스는 그리스도인을 대표하는 사람이었어요. 그 연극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반대하거나 하나님을 찬성하거나 둘 중에 하나이지 그 중간에 중립은 없구나라는 생각이에요. 예수님은요, 마태복음 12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니라. 네, 모든 사람은 어디에 설지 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시기라도 한 것처럼 하나님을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쓰거나 아예 안 쓰거나 이거 다 모두 죄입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사실 이 죄를 모두 늘 저질러요. 저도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쓸 때가 있어요. 저 자신을 포장하려고 하나님의 이름을 끌어다 쓴 적이 많거든요. 그리고 저도 하나님의 이름을 써야 할 때 머뭇거릴 때가 있었어요. 복음 전파와 기도의 순간에, 감사의 순간에 하나님을 잠시 잊어버릴 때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제3계명에 대해 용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살아가실 때 이 죄 또한 친히 짊어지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으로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신 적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으시기 얼마 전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어요. 요한복음 17장 6절 말씀입니다. 아버지, 내가 이 세상에서 아버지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고 거짓되게 또는 무시한 죄를 씻음을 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용서받기 위해 그리스도를 바라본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바르게 쓰는 법을 가르쳐 주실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제3계명을 어기지 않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 봤는데, 그러면 제3계명을 지키는 방법을 좀 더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제3계명을 지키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 전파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하나님은 크게 기뻐하십니다. 둘째는 기도입니다. 성경에서는요, 환난 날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그분을 영화롭게 한다고 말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주, 그러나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생각 없이 주여라는 말을 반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주문처럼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셋째는 감사입니다. 성경은 모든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께 돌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을 가로채지 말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의 이름에 돌리는 것은 제3계명을 적극적으로 지키는 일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분 자체로 영광 받으십니다. 그러나 그 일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맡기셨어요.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봅니다. 나 한 사람의 잘못이 나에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이 욕을 먹게 되지 않을지 고민해 봐야 합니다. 우리 청소년 주일학교 모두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에 합당하게 살고자 힘쓰며 성령 하나님께서 그 일을 도우실 줄을 바라며 소망합니다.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고 하신 계명을 듣고 마음에 새겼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부르지 않도록 저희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진심을 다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삶을 살아서 복음 전파와 기도와 감사로 하나님의 이름을 바르게 구하게 해주세요. 오직 저희 죄의 대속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어제 겨울성경학교 1주차를 시작했는데요. 아직 3번 더 남았어요. 카카오톡 응답 없는 친구들은 제가 다 전화했는데 전화도 못 받는 친구들이 좀 있네요. 여러분, 전부 다 보고 싶은데 여러분은 저를 이렇게 보고 있지만 저는 여러분을 못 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서로 만날 수 있게 성경학교에 꼭 참여해 주세요. 그러면 퀴즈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퀴즈 잘 풀었나요? 그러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